국회 탄핵 소추단이 대통령 탄핵 사유에서 내란죄를 철회하자 여권의 반발이 거셉니다. 내란이라며 탄핵시켜놓고 이제 와서 내란죄를 빼면 사기 탄핵이 아니냐는 주장입니다. 국회 표결 당시 내란죄를 뺐다면 국민의힘에서 열두 표의 찬성표가 나왔겠느냐며 다시 표결해야 한다고 반발했습니다. 먼저 유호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 탄핵소추단이 탄핵 사유에서 내란죄를 철회한 건 형법상 내란죄 여부는 제쳐두고 계엄 요건을 어기고 입법권을 침해했다는 헌법 위반 여부에 집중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야당 중심의 국회 소추단은 형사재판을 핑계로 탄핵 심판을 지연시키는 걸 차단하기 위한 것이라며 속도전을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탄핵소추의 핵심 사유인 내란죄를 철회하려면 국회 절차를 다시 거쳐야 한다고 반발했습니다.
앙꼬 없는 찐빵이 아니라 찐빵 없는 찐빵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졸속으로 작성된 탄핵소추문을 각하시켜야 합니다. 다시 제대로 써서 국회가 재의결해야 합니다.
내란죄를 뺀다면 내란을 막지 못한 게 핵심 사유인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은 원천 무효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 같은 여권의 반발엔 조기 대선 시점의 유불리를 둘러싼 수싸움도 깔려 있는데 탄핵 심판 속도에 따라 결정되는 조기 대선 시점과 이재명 대표의 재판 종료 시점이 공교롭게 맞물리기 때문입니다. 당 법률위원장을 맡은 주진우 의원은 재판이 오래 걸리는 내란죄를 빼 탄핵을 앞당기는 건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를 피하려는 야권의 꼼수라고 주장했습니다. 주 의원은 또 재판부가 내란죄 철회를 권유했다는 건 탄핵 인용 예단을 내비친 것이라며 헌재와 민주당의 짬짬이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소추위에서 지금 소추위 이끌고 계신데 소추 의결서를 제출했는데 박 대통령 측에서 바로 문제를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절차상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수정을 했으니까 재의결 국회에서 다 모여가지고 다시 재의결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인데 반론을 말씀하신다면요?
어, 저희들이 그 탄핵 소추 사유에 기재된 사실관계는 그대로 다 유지를 했습니다.
예, 예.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결국은 대통령께서 어, 미르라든가 케이스포츠 재단 설립하기 위해서 대기업 회장들을 독대를 하고 또 출연을 이제 강요를 했고 또 재단 설, 재단 설립과 운영을 최순실이한테 거의 맡겼고 하는 측면하고요.
예. 예, 예.
두 번째, 어, 그 최순실이 운영하는 플레이그라운드라는 광고에서의 일감을 또 몰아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케이티에 최순실이 추천하는 두 사람을 또 취직을 또 요청을 한 이런 사안이 있습니다.
예, 예.
즉 다시 말씀드려서 검찰에서 최순실과 안종범이 대통령하고 공모해서 기소된 부분, 이 부분을, 이 부분을 탄핵 소추 사유로 삼으면서 당초 국회는 이것이 뭐 강요죄가 된다, 또 직권남용죄가 된다, 뇌물수수죄가 된다, 범죄가 성립한다는 식으로 저희들 탄핵 소추 사유에 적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 사실관계 그대로 살리면서 뒷부분, 범죄 성립 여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번에 주장을 철회를 했습니다.
예, 예.
왜? 범죄 성립 여부는 일반 법, 법원에서 가릴 문제지 탄핵법정에서 가릴 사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형사법정에서 가리려면 가리는 것이 탄핵은 아니다.
예, 예.
탄핵 법정은 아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국회가 당초 주장할 때 잘못 주장한 것입니다.
예. 예, 예.
따라서 그렇지만은 대통령이 일반 사기업에 대해서 이렇게 뭐 취직 부탁하고 또 납품업체 선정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또 돈을 출연하라고 강요한 행위가 이것이 대통령이 법적 근거를 갖고 한 행위는 아니거든요.
예. 예.
하지만 대통령이 일반 우월한 지위에서 상대방에게 강요하는 행위라 그래서 이것을 권력적 사실행위라고 합니다.
예.
이런 권력적 사실행위에 의해서 기업의 자율의사권을 침해한 겁니다. 그리고 또 재산권을 침해한 것이거든요.
예, 예.
이것이 우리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시장경제주의를 훼손했다. 이렇게 저희들이 재정리를 한 것입니다.
예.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검사가 저 기소를 합니다. 공소 제기를 하고 난 후에 거기에 대한 어떤 사실관계를 그대로 두면서 법률 적용을 내가 잘못했다.
예.
그러면은 법률 적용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 바꾸는 걸 공소장 변경이라고 그럽니다.
공소장 변경. 그건 뭐 많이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이 공소장 변경을 할 때 그 당초에 공소 제기된 부분을 철회를 하고 다시 제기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예.
기본적 사실관계에 바탕을 두어서 법적 평가를 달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예.
이 사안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적 평가를 달리해서 주장을 하는 겁니다.
예. 저희들이 법조계 쪽에 취재를 쭉 해봤더니 대다수 법조인들이 그걸 왜 재의결하느냐라는 어, 의견을 이미 냈습니다.
예. 예.
어, 그리고 어찌 보면 이건 상식에 속하는 문제인데 왜 그걸 재의결하라고 하느냐라는 문제 제기도 법조계에서 하고는 있습니다.
아마 뭐 그 부분이 문제가 되었다면은 헌법재판소에서 어제 저희들이 진술을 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지적을 했거나 아마 다른 판단을 하리라고 봅니다.
예. 예.